인공지능과 데이터 세계를 지배하는 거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인, 뭔가 좀 미스테리하죠. 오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천삼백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팔십조 원이 넘는 가치를 지닌 기업 데이터브릭스에 대한 수수께끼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볼까요?
이 숫자부터 한번 보세요. 천삼백사십억 달러. 이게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평가받은 데이터브릭스의 기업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상장도 안 한 회사가 이 정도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규모인지 감이 오시죠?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성장 속도는 뭐 말 그대로 유성 같습니다. 정말 믿기 힘들 정도죠. 불과 일 년 사이에 기업 가치가 두 배 이상 뛰었어요. 육백이십억 달러에서 시작해서 천삼백사십억 달러까지. 이 회사 뒤에 얼마나 강력한 모멘텀이 붙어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 미스터리가 시작됩니다. 아니, 이렇게 잘 나가는데 연간 수익이 사십팔억 달러에 성장률은 오십오 퍼센트가 넘는데 도대체 왜 기업 공개, 즉 아이피오를 두 번씩이나 연기했을까요? 이 이상한 불일치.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의 핵심입니다.
자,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 먼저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데이터브릭스가 도대체 뭘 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데이터의 미래를 두고 과연 누구와 싸우고 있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
데이터브릭스의 핵심 무기는 바로 이 lakehouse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데이터 관리의 양대 산맥, 그러니까 분석에 좋은 데이터 웨어하우스랑 뭐든지 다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 레이크의 장점만 쏙쏙 뽑아서 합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말 그대로 두 세계의 최고를 합치려는 시도죠.
그리고 이 lakehouse를 뒷받침하는 기술들이 바로 데이터브릭스의 진짜 비밀병기입니다. 대규모 데이터 처리를 위한 아파치 스파크, 데이터 안정성을 위한 델타 레이크, 머신러닝 관리를 위한 엠엘플로우, 그리고 보안과 거버넌스를 위한 유니티 카탈로그까지. 이 모든 조각들이 딱 맞아 들어 떨어지면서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위한 완전체, 올인원 솔루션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제 무대 위로 데이터브릭스의 가장 강력한 라이벌을 모셔보겠습니다. 바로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 자, 이제 이 두 데이터 거인 간의 정면 대결의 막이 올랐습니다.
숫자를 한번 뜯어보면 아주 흥미로운 그림이 그려집니다. 성장률이나 시장의 기대치는 데이터브릭스가 더 높아요. 하지만 두 회사가 사실은 약간 다른 경기장에서 뛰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브릭스는 복잡한 에이아이나 머신러닝 같은 작업에 특화되어 있고 스노우플레이크는 전통적인 데이터 분석이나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분야의 최강자죠.
그러니까 이 싸움은 단순히 누가 더 많이 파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데이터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가에 대한 두 가지 다른 철학, 말 그대로 이념 전쟁에 가깝습니다.
데이터브릭스는 우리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생태계를 제공할게 라는 식이고, 스노우플레이크는 아니야, 단순하고 쓰기 편한 게 최고야 라고 말하는 거죠.
이 거대한 전쟁에서 누가 이길지 알려면 이제 장막 뒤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미스터리의 다음 단서는 바로 회사의 재무 상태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복잡해집니다.
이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영리하게 위장된 수익성의 수수께끼라는 건데요. 겉으로 보이는 것과 실제 속사정이 다를 수 있다는 걸 암시하죠.
자, 바로 이게 수수께끼의 핵심입니다. 데이터브릭스는 분명히 잉여 현금 흐름이 플러스라고 발표합니다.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반드시 회사가 영업으로 이익을 내고 있다는 뜻은 아니거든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주식 기반 보상 때문입니다. 직원들에게 월급 대신 주는 주식이 회계 처리 방식 때문에 실제 손실을 가려주는 마법 같은 효과를 내는 거죠.
그리고 이건 데이터브릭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놀랍게도 경쟁사인 스노우플레이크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긍정적인 현금 흐름 뒤에 숨겨진 순이익 적자. 사실 이건 고속 성장하는 테크 기업들이 상장 전에 흔히 보여주는 패턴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미스터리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왜 이 반복되는 아이피오 지연의 진짜 동기는 무엇일까요?
이 연대표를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시장 상황 때문에 연기, 이천이십삼 년에도 또 연기. 이건 그냥 한번 미룬 게 아니죠. 명백하게 공개 시장으로 나가는 걸 주저하는 패턴이 보입니다. 도대체 뭘 기다리는 걸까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가설을 세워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로 완벽한 시장 타이밍을 기다리는 전략적인 인내심을 발휘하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혹시 대중의 날카로운 감시를 받기 전에 내부적으로 뭔가 고쳐야 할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이 회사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여기에 또 다른 흥미로운 단서가 있습니다. 데이터브릭스는 직원들이 상장 전에 주식을 팔 수 있도록 이례적인 기회를 여러 번 제공했어요. 이게 과연 뛰어난 인재들을 붙잡기 위한 관대한 복지 정책일까요? 아니면 계속되는 아이피오 지연에 지친 핵심 인력들이 떠나는 걸 막기 위한 고육지책일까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퍼즐 조각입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모든 단서들을 하나로 모아볼 시간입니다. 곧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의 아이피오는 이 회사의 진짜 가치와 건강 상태를 판가름할 최후의 시험대가 될 겁니다.
마침내 아이피오가 이루어지면 투자자들은 현미경을 들고 바로 이 네 가지를 지켜볼 겁니다. 첫째, 그저 현금 흐름이 좋은 게 아니라 진짜 순이익을 낼 수 있는가? 둘째, 기존 고객들이 계속해서 돈을 더 많이 쓰는가? 셋째, 에이아이 관련 제품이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라이벌 스노우플레이크를 확실히 따돌릴 수 있는가?
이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이 데이터브릭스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시험을 통과한다면 그 잠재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바로 데이터브릭스가 꿈꾸는 이천억 달러, 우리 돈 이백칠십조 원짜리 기업으로 가는 길입니다. 물론 야심찬 목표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죠. 과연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한편에는 시장을 선도하는 리더십과 엄청난 성장 잠재력이 있죠. 하지만 다른 한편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수익성에 대한 의문과 높은 몸값, 그리고 계속된 IPO 지연이라는 위험이 있습니다. 정말 이제 팽팽한 줄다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데이터브릭스는 과연 AI 시대의 미래를 여는 진정한 개척자일까요? 아니면 공개시장이라는 혹독한 시험대 위에 오르기를 기다리는 위태로운 모래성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데이터브릭스뿐만 아니라 데이터 산업 전체의 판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